오픈마켓과 소셜커머스 파헤치기? 오픈마켓은 말 그대로 열린 시장을 뜻합니다. 누구나 판매자가 될 수 있고 다양한 상품을 등록하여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곳으로 지마켓 옥션이 대표적인 오픈마켓입니다. 동일한 상품을 누구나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판매 고객에게는 진입 장벽이 낮고 구매 고객으로서는 가격 비교도 쉽고 한 번에 다양한 상품을 비교하며 구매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셜커머스는 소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전자상거래를 뜻합니다. 이벤트, 특가 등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욕구를 자극하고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상품을 판매하는 공동구매 형태를 띠고 있죠. 장단점을 알아볼까요? 오픈마켓과 소셜커머스는 직접 사이트를 구축할 필요 없이 바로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할 수 있죠. 그리고 사이트 내에서 자연스럽게 내 상품을 노출할 수 있어 충성 고객을 보다 쉽게 확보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이드라인에 맞춰 상품을 업로드하고 홍보해야 하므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전달하는 데 한계가 있고 진입 장벽이 낮은 플랫폼이다 보니 경쟁사 간의 경쟁이 치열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픈마켓과 소셜커머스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매력적인 판매 채널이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한 곳인데요. 각 플랫폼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성공적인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